이 채널은 다음과 같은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용도자의 맥을 잇는 화모선에서 첫 프라모델을 출시하였습니다. 사만 원대 가격의 피지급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골격은 에이비에스 소재, 외장은 신소재를 사용, 높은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한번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리뷰 들어가기 전에 자세한 구성과 러너 상태는 언박싱에서 확인해주세요. 동일 사이즈의 키트들보다 큰 볼륨감을 보여주며 외장은 각진 형태와 큰 파츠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색상은 흰색, 남색, 곤색의 쓰리 컬러 구성으로 오렌지 클리어 파츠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머리까지의 높이는 이십삼 센티미터로 중형 엠지 사이즈며 보통 엠지 사이즈보다 확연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볼륨감은 피지와 동일해 보임에도 프로포션이 괜찮네요. 합금머시 본체만 삼백 그램에 가까운 무게로 손으로 들었을 때 묵직함이 느껴집니다. 외장은 내부 프레임이 보이는 디테일과 심심하지 않을 정도로 패널 라인과 몰드 표현이 되어 있네요. 프레임은 비트머시 빼곡히 채워져 있고 회색과 검정색의 투톤 컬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만 프레임에 몰드 디테일이 없어서 조금 심심해 보이네요. 상체에 다양한 관절들이 확인됩니다.
프레임은 알지의 어드밴스드 조인트 프레임과 유사해 보이네요. 목 커버도 별도로 움직입니다. 목 관절도 앞으로 숙일 수 있게 가동이 되지만 내부가 텅 비어있는 모습이 아쉽네요. 가슴 파츠는 볼관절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어깨의 다수의 관절로 폭넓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어깨 아머도 다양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어깨 아머 파츠의 연장 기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꿈치 가동 시 다수의 파츠가 연동이 됩니다. 손가락은 교체식으로 엄지손가락만 움직입니다. 내부 프레임이 전개되어 팔을 앞으로 더 포갤 수 있습니다.
좌우의 움직임도 크게 움직이며 고정성이 좋습니다. 상체가 앞으로 크게 숙여지지만 등의 내부가 보이는 빈 공간이 크게 보입니다. 허리를 돌릴 때 자잘한 파츠들도 움직입니다. 스커트는 볼관절로 다채롭게 움직입니다. 다만 잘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뒷스커트는 위아래로 위치를 변경이 가능합니다. 끝부분에 락이 걸려져 고정이 됩니다. 고관절이 특이하게 기울어진 형태지만 다리는 일자 벌리기가 가능합니다. 모든 관절이 튼튼해서 처지지 않네요. 분해될 파츠들이 연동되면서 움직여집니다. 다만 고관절을 돌릴 때 연결 파츠가 헐거워 잘 빠지네요. 발 가동 시 앵클 가드도 같이 연동되는 모습입니다. 발가락과 뒤꿈치 부위도 별도로 가동이 됩니다.
짧고 단순한 구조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네요. 팔에 장착 시 쉽게 빠집니다. 양쪽 무릎 아머 안에 부속된 무기로 스파이크를 잡아 올리면 끝에 락이 걸려 고정이 됩니다. 본체보다 큰 삼 센티미터의 크기를 보여줍니다. 망치 중앙엔 아스가르드의 문양이 새겨져 있으며 외형은 본체와 같은 각진 형태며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손잡이에 손을 끼울 다수의 구멍이 있습니다. 손잡이 내부에 연장 기믹이 있어서 끝까지 올리면 락이 걸려 고정이 됩니다. 문양을 돌리면 망치의 양옆과 중앙 파츠가 전개되는 기믹이며 내부의 은색 파츠가 드러나면서 좀 더 화려해지네요. 조립식이지만 고정성이 아주 우수한 편입니다. 디자인은 투박하고 심플하며 굵은 편이고 연장 기믹 시 내부의 몰드 디테일을 볼 수 있습니다. 파츠를 확실히 결합이 안하면 빠집니다. 토르의 장거리 무기 중 제일 화려하며 부피가 큽니다.
총구 파츠가 잘 빠지니 연장 기미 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연결 파츠를 교환해서 팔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 지디에프와 달리 고정성이 좋은 편입니다. 본체와 연결하는 파츠도 별도로 가동이 됩니다. 날개는 축관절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조인트가 튼튼합니다. 레일건의 연결 부위는 세 곳이 락이 걸려 고정성이 좋습니다. 다만 백팩의 무게로 뒤로 쓰러집니다. 백팩을 장착 후 모든 무기를 전개시 모습입니다. 머리에 엘이디가 들어가며 별도의 스위치로 on off가 합니다. 광량도 좋고 외장의 신소재로 빛이 통과를 못합니다. 망치 무게로 밸런스가 잡혀 자립은 되지만 불안합니다. 이 키트에는 세 가지 타입의 스탠드 조인트가 부속되어 있습니다. 원형과 육각 모양의 구멍이 있는 타입과 반다이 엔지 스탠드에 끼울 수 있는 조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망치의 무게로 공중 액션은 무리일 듯 합니다. 스탠딩은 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초회 한정시 등장하는 망토입니다.
망토는 비대칭으로 한쪽이 더 긴 모습을 보여줍니다. 재질은 신축이 되는 스판 재질로 추정됩니다. 설명서도 컬러로 되어 있어서 조립하기 편합니다. 엑시아 리페어 느낌이 나네요. 어깨 아머의 망토 연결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망토 끝단의 철사로 모양을 잡게 할 수 있지만 철사가 하나로 되어 있지 않아서 포즈 잡기가 어렵네요. 저는 어깨 아머에 끼워서 고정을 시켰습니다. 반대쪽은 끝처리가 안되어 철사가 밖으로 나오네요. 투명 클리어 파츠가 있어서 조립 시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만 원대 가격 대비 정말 멋진 키트입니다. 이십삼 센티미터 크기와 피지와 비슷한 볼륨감으로 눈을 사로잡고 여러 파츠의 연동 기믹과 튼튼한 관절의 고정성, 신소재 재료로 빛의 투과나 신축이 없어 아주 깔끔합니다. 다만 몇몇 파츠의 결합이 느슨하고 잘 빠지며 망토의 퀄리티와 정용 스탠드가 부속이 안되어 아쉽습니다. 화모선 용도자 부활의 서막.